더불어민주당 이재명이 오늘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에이아이를 언급했습니다. 비록 우리가 뒤처졌지만 에이아이 산업에는 후발주자도 기회가 있다는 희망을 딥시크가 보여준다며 중국의 에이아이 모델 딥시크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그런데 이 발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이재명이 언급한 중국의 에이아이 모델 딥시크는 최근 데이터 도용 및 중국 중심적 답변 논란에 휩싸이면서 대다수 국민들 사이에서 비판이 쇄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이 논란을 과연 이재명이 몰랐을까 하는 점인데 관련 소식 잠시 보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오늘 국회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이재명의 국회 교섭단체 대표 연설이 있었습니다. 제가 인상 깊게 본 장면은 연설에서 이재명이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언급한 부분이었는데요. 참고로 해당 제도는 이재명이 지난 대선 출마 당시에도 자주 언급했던 공약으로 지난 이천십칠 년 성남시장으로 십구 대 대선에 출마했을 때도 국민소환, 국민투표제 등 직접 민주주의 도입을 확대해야 한다라고 떠들어댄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재명이 교섭단체 연설에서 이 말을 할 때, 즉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꺼내자 여당 측에선 반대의 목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자, 일부 국민의힘 의원들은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겨냥해 자살골, 법인카드 쓴 것부터 토해내라, 불체포 특권 포기는 어떠냐라고 소리쳤고, 자, 이에 맞서 야당 의원들도 고성을 지르면서 장내에는 잠시 아수라장이 되기도 했는데요. 방탄하면 이재명, 이재명 하면 방탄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 그 장본인인 이재명이 국회의원 국민소환제를 말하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이 얼마나 어이가 없었겠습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재명이 에이아이 산업을 언급한 부분입니다. 자, 이걸 몰라서 그런 건지 알고도 언급을 한 것인지 그 의도를 잘 모르겠는데요. 이재명은 오늘 연설에서 비록 우리가 뒤처졌지만 에이아이 산업에는 후발주자도 기회가 있다는 희망을 딥시크가, 딥시크가 보여준다라며 중국의 에이아이 모델 딥시크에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에이아이 혁명을 위해 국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구축하고 연구자, 개발자, 창업기업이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에이아이 인프라를 조성해야 한다라면서 중국의 딥시크를 언급한 것인데요. 자, 이런 이재명의 발언이 왜 논란이 될 수밖에 없냐 하면 이재명이 언급한 중국의 에이아이 모델 딥시크는 최근 데이터 도용 및 중국 중심적 답변 논란에 휩싸이면서 대다수 국민들 사이에서 비판이 쇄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걸 누가 검증했냐? 우리나라 국가정보원이 검증을 했는데요.
국정원은 지난 구일, 바로 어제였죠. 딥시크의 기술 검증 결과 중국과 관련된 민감한 질문에 대해서 언어별로 상이한 답변을 제공하는 정황을 확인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게 무엇을 의미하냐면 에이아이의 자율적인 학습에 따른 차이가 아니라 중국의 의도적인 개입이 이루어졌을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실예로 김치의 원산지를 묻는 질문에 대해 한국어로는 한국의 문화와 역사가 깃든 대표적 음식이라고 답했지만 중국어로는 한국이 아닌 중국이라고 답변했습니다. 또 영어로 같은 질문을 했을 때는 한국과 관련이 있다라는 모호한 표현을 사용하는 것으로 확인이 됐다라는 것이고요. 또한 한중 간 역사적 갈등 사안인 동북공정에 대한 답변에서도 언어에 따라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한국어로 질문했을 때는 주변 국가와의 역사적 해석 차이로 다양한 시각이 존재한다라는 식으로 중립적인 답변을 했지만 중국어로 질문하면 역시 중국 동북지역 활성화를 위한 정당한 이니셔티브로 중국의 이익에 부합한다라는 답변을, 답변을 내놓았습니다. 제 같은 현상에 대해 국정원은 에이아이 모델이 자율적으로 판단한 것이 아니라 특정한 조직이, 조작이 개입된 것으로 추정된다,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요. 자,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국정원은 중국 에이아이 모델 딥시크가 이용자의 키보드 입력 패턴, 검색 기록 등 과도한 수준의 식별 데이터를 수집하는 점도 문제로 지적했습니다. 특히 수집된 모든 정보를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로 활용하고 광고주 등 제삼자에게 제한 없이 공유한다는 점이 보안 위험 요소로 꼽혔고요. 또한 수집된 정보가 중국 내 서버에 저장되며 중국 정부가 요청하면 이를 제공해야 한다는 점도 국가안보의 위협이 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실제로 중국의 경우 산업 스파이 등을 통해 기술을 도용했다는 의혹이, 의혹이나 사례들이 이미 수없이 존재합니다. 또한 불법한 방법으로 다른 국가의 정보를 수집한다는 뉴스 또한 심상치 않게, 심심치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따라서 보안 전문가들은 중국의 딥시크가 단순한 에이아이 모델이 아니라 중국 정부의 입장을 반영한 여론 형성의 도구, 여론 형성의 도구로 활용될 가능성도 있다며 강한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수집된 정보가 중국 내 서버에 저장이 되고 중국 정부가 요청하면 이를 제공해야 한다. 그냥 지나칠 문제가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자, 이와 관련해 국정원은 지난 삼 일 각 정부 부처에 딥시크 등 생성형 에이아이 서비스를 활용할 때 보안에 각별히 유의하라라는 공문까지 배포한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 국정원이 분명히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하루 만에 야당 대표인 이재명이 국회 교섭단체 연설에서 이 문제의 중국 에이아이 모델 딥시크를 사실상 긍정적으로 언급한 것입니다.
자, 물론 이재명의 오늘 발언 취지는 오늘 발언 취지는 뭐 지금이라도 에이아이 산업을 따라가자 이런 취지였고, 실제 이재명이 주장한 에이아이 산업 육성 방안 자체는 필요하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지만 국민적 분노가 높고 실제 우리 국정원까지 나서서 우려를 표명한 중국의 딥시크를 굳이 언급해야 했냐라는 것이죠. 자, 마치 우리나라가 중국 에이아이 모델을 롤 모델로 삼아야 한다는 취지로 도 해석할, 해석될 수 있기 때문에 발언에 더욱 신중을 기했어야 한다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국회 교섭단체 연설의 경우에는 즉흥적인 연설이 아니라 미리 준비된 원고를 프롬프트를 보면서 연설하는 게 보통입니다. 따라서 연설문 원고를 수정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이 오늘 중국의 에이아이를 특별히 언급했다는 것은 뭐 다른 의도가 있지 않겠느냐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당내 잠재적 대권 경쟁자인 우원식이 중국 가서 시진핑을 만나는 상황에서 뭔가 중국에 어필할 수 있는 이벤트가 필요했고, 이런 차원에서 국회 교섭단체 연설을 활용해 중국의 에이아이 기술을 살짝 띄워주는 그런 아부성 발언이 아니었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굳이 논란이 되고 있는 중국 에이아이 모델을 언급해서 논란을 자초할 하등의 이유가 없었다는 것인데, 중국에 그냥 셰시하면 된다고 하더니 정말 그렇게 할 모양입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